학점은행제 플래너, 여러분의 과정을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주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누구는 플래너 덕에 쉽고 편했다, 누구는 플래너 잘못 만나 돈과 시간만 날렸다, 이렇게 극명하게 의견이 나뉩니다. 오늘 현직자인 제가 실제 넘쳐나는 피해 사례와 사기꾼 플래너 거르는 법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플래너 때문에 골치 아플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플래너 사기 피해 사례를 보면 대부분의 학습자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담을 한번 받아봤는데 내 상황을 너무 잘 알고 있고 공감도 잘해주고 너무 친절해서 플래너가 시키는 대로 결제를 했는데 갑자기 연락을 받지 않아요. 이런 내용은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 찾아보면 정말 많습니다. 실제 제 학생분들 사진을 보여드리자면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결제 후 돌변해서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6, 70만원의 비용을 지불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는 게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두 번째 학생의 경우는 과목도 중복되고 시험, 과제, 일정도 안 알려주고 스스로 하라고 합니다. 플래너 역할이 옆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인데 말이죠. 또 다른 학생은 1년 열심히 편입 준비해놓고 플래너가 중복 자격증을 넣어서 학사 자격 요건이 안 된 학생이었는데요. 잘못을 수습하기는커녕 잠수를 타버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무책임하고 능력 없는 플래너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피해 사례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도대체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사기를 안 당하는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5가지만 체크해보세요. 첫 번째로 명함을 보내달라고 말씀해보세요. 우리는 지금 어딜 가더라도 명함이 필수적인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어떤 계약을 하더라도 상대가 명함도 주지 않는다면 신뢰가 가실까요? 자신의 소속과 간단한 신상 정보조차 알려줄 수 없는 사람이라면 무조건 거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소속을 확인했다면 해당 교육원이 교육부에서 정식 인가받은 곳인지 확인을 해보세요. 사설업체 명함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행정실 직원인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1대1 담당자도 아닌 9 to 6로 근무하는 행정실 직원이 1대1 담당자라고 결제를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정직원은 말 그대로 행정 절차만 안내해주는 직원이지 학습 설계, 행정처리, 과정 진행은 도움을 주지 않기 때문에 플래너와는 다릅니다. 편입 공부, 대학원 진학 등의 노하우들을 알려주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취득해야 하는 자격증의 자료와 공부법 또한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모든 과정을 혼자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플래너인지 행정직원인지 구별할 수 있을까요? 상담을 받으면서 플래너신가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플래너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면 추후 교육부 감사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행정직원이라면 솔직하게 말씀해 주실 겁니다. 세 번째로 패키지라며 저렴하게 판매하는 교육원은 피하세요. 학점은행제도 대학처럼 과목별 난이도가 다른데요. 일부 교육원에서 패키지라며 일부러 어려운 과목들을 끼워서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학습자분들이 꽈락을 받게 되면 추가로 강의를 듣게 만들려는 수법입니다. 여러분, 싸고 좋은 상품을 가지려는 욕심은 어느 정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방문 상담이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세요. 교육원 소속 플래너들은 소속된 사무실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방문 상담을 요청해도 흔쾌히 받아주실 겁니다. 만약 방문 상담을 요청했는데 꺼려하거나 이런저런 핑계를 내세우면서 주제를 돌리려고 한다면 교육원에 소속되어 있는 플래너가 아닌 대행 플래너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 과정을 진행하면서 사고가 생기거나 잠수를 타버린다고 해도 보상을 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관리 비용을 요구하는 플래너는 피하세요. 여러분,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플래너는 교육원에서 급여를 받으며 학습자분들의 과정을 도와주는 직원입니다. 학습자분들의 수강료에 플래너들 관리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비용을 요구한다면 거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나와 맞는 플래너를 고르는 기준은 뭘까요? 이 부분도 제가 쉽게 정리해드릴게요. 상담을 받으시면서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고 학습자분들과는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하고 있는지 보여달라고 요청해보세요. 초면에 이런 걸 요구하는 건 너무 신뢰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자료들을 가지고 있는 플래너라면 본인의 가치를 입증할 수 있는 기회고 학습자분들과 신뢰를 형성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할 겁니다. 플래너들마다 방식은 천차만별인데요. 이 사람이 내 소중한 시간 그리고 비용을 확실하게 아껴줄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학습자분들을 관리해드리는 방식과 학습자분들과의 소통 내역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학점은행제 플래너 피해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고 있거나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려고 하는 모든 학습자분들께서 사기 피해 당하지 않고 본인과 잘 맞는 플래너를 선택해 효율적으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책임감 있는 태도로 업무에 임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도 도대체 어떤 플래너와 함께 과정을 진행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주세요. 무료 상담을 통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TV 도건멘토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